자, 고객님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자, BMW X6 이 세대고요. 삼십 D xDrive 차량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BMW X6 이러면은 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으로 알려져 있고요. SUV를 찾으면서도 스포티한 감성을 찾으시는 분들께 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이고요. 많이들 찾으시는 어, 그런 차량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차량의 내용을 조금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신차 출고가가 일억이 조금 넘는 일억 오백만 원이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이고요. 금액의 경우에는 변동이 조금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금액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얼마다라고 말씀을 해놓고서는 변동을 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썸네일을 먼저 확인을 하시면은 어, 금액을 대략적으로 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천만 원대 대략적으로 중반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사천만 원대까지 내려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 정도까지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차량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금방 판매가 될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하단의 고정 댓글로도 어, 금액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최초로 등록된 차량입니다. 사륜구동이고요. 배기량은 삼천 씨씨, 그리고 제조사에서 밝힌 연비는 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는데 어, 이게 지금 우리나라 연비 측정하는 거하고 해외에서 연비 측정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어, 실질적으로 연비는 한 십오, 십육까지도 어렵지 않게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차량의 성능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펙 중에 하나가 제로백 수치인데요. 육 점 칠 초, 굉장히 빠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육 점 칠 초라고 하면요, 육십삼 에이엠지보다 조금은 느린 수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육십삼 에이엠지가 한 오 점 구 초인가 뭐 이렇거든요. 그래서 육십삼 에이엠지보다는 조금은 느리다, 뭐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다른 내용에 대해서는 크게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디테일한 차량 상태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알겠지만 어, 상품화도 굉장히 깔끔하게 끝이 났고요. 차량 외관이나 디테일을 살펴봤을 때 굉장히 깨끗합니다. 수입차 구매하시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이게 뭐 디테일링을 했었느냐 안 했었느냐 이런 것도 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거든요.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차량일수록 외관이 깨끗한 차량들을 많이 찾으시니까요. 어, 외관 상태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라이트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요, 뭐 백화 현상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디테일링을 한번 더 해주시면은 조금 더 깨끗한 어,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살펴보면 어, 스톤 칩, 그 제가 되게 유명, 스톤 칩에 대해서 제가 조금 예민하거든요. 어, 그래서 본네트 상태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직접 오셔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그냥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진짜로 이렇게 가까이, 완전히 가까이 다가가갖고 이렇게 비춰보는 거하고는 조금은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일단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 차량의 가격이나 어, 뭐 스펙 이런 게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은 바로 어, 구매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이었고요. 어, 보험 이력도 백 얼마 정도 있는데 뭐 그거는 크게 신경 쓸 정도의 금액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칠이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었다라는 거 어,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문콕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다라는 거 이렇게 화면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적으로 앞바퀴가 칠십 퍼센트, 네, 휠 데미지 없고요. 뒤쪽으로 가볼게요. 자, 뒷바퀴 대략 팔십 퍼센트, 네, 휠 데미지 없습니다. 자, 뒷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죠? 자, 예쁜 뒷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view만 제가 이렇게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고요. 어, 중요한 거는 오셔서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걸로 확인되고요. 네, 앞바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앞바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데미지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확인해 볼게요. 자, 실내의 view를 한번 이렇게 보시고 있고요. 이게 이제 꼬냑 시트 색상이다라고들 하시잖아요. 브라운 계열의 요 색상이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버튼들, 어, 까진 거 하나 없다라는 거 일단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굉장히 잘 나옵니다. 너무너무 시원하고요. 위에 썬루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버튼, 어, 이게 이제 라이트 쪽 버튼, 그리고 열선 버튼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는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계기판이고요. 네, 깨끗하죠. 그리고 사만 사천오백팔십육 킬로미터 찍혀 있는 거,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view가 보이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어, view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네, 이렇게 그 내비게이션 패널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어, 어, 애-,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조금 확인을 해보고 있는데 젊은 분들이 찾으시는 기능 중에서는 그게 굉장히 괄목할 만한 그런 기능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없다라는 거, 어, 참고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보통 비엠더블유 차량들의 그 단점 중에 하나가 요게 이제 잘 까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 어, 전혀 이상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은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뒷자리입니다. 어, 굉장히 깨끗하죠. 네, 독립식 에어컨까지는 아니지만 뒷자리에서도 에어컨이 컨트롤이 가능하다라는 거 일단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앰프를 따로 장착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운드에 굉장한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깔끔한 엑스 쓰리 저렴한 차량을 찾으신다면요, 이 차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어, 유압식으로 이렇게 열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비상금 숨겨 두시면은 돼요. 뭐 오만 원권으로 하면은 한 몇십억 숨-, 숨겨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참, 요걸 유머라고. 그래서 자, 요렇게 뒤, 자, 트렁크를 한껏 열어 제낀 뒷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엔진룸입니다. 저 안쪽으로, 어, 스트랩 바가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어, 트윈 파워 터보 삼 점 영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각종 오일들, 어, 양 괜찮게 지금 다 채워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교환이나 이런 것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동일성, 어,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엔진룸도 지금 굉장히 깨끗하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X6 xDrive 삼십 D 차량을 이렇게 같이 확인을 해봤고요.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은 여기 이제 전화번호 있죠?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은 정말 경험해 보시지 못한 그런 친절함으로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고요. 어, 더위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남은 더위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시기를, 어, 바라고요. 저 역시도 지금 굉장히 더워가지고 사실 영상에 올라오는 물량이 조금 적어졌다라는 거는, 어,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어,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고 있으니까 영상을 조금 더 많이 올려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습니다.